오케이, 자 이제 Reformer Side Arm series를 갈 거예요. 자, 여기에 어차피 이어지는 내용이기 때문에 앞에서 그런 어깨 움직임에 대해서 강조를 되게 많이 했어요. 자, 우선은 로테이션부터 갈 건데 external부터 설명을 할게요. 흰색 하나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가벼운 무게로 처음에 제가 보여드릴 건데, 자, external은 선생님들도 대부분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이 워낙에 어깨 안정성을 못 잡다 보니 아무것도 안 잡은 상태에서 먼저 하는 걸 연습을 하실 거예요. 굉장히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잡기 시작하면 뭔가 바뀌죠. 왜냐하면 이미 저항이 실렸다고 생각을 하고 당기고 싶다 보니 몸통이 밀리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연습하는 거 좋은 방법이고, 몸통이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팔꿈치가 고정되어야 한다는 생각이 있다 보니 뭐 여기다가 토닝 볼이나 아니면 패드나 이런 거를 끼워 놓고 하시게 돼요. 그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해요. 다만 걔를 누르는 그 힘과 각도가 계속 일정하게 유지가 되어야 해요. 그러니까 팔꿈치 위치가 옆구리 옆이어야 하나, 살짝 뒤여야 하나, 앞이어야 하나는 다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디든 괜찮아요. 내가 어깨 가동성이 안 돼서 이렇게 돼 있으면 사실 앞에서 해야 되겠죠. 물론 최대한 연 거예요, 이 사람 입장에서는. 근데 얘가 굳이 딱 옆구리 옆에 있어야 할 필요는 없어요. 그 사람마다 또 사실은 좀 살집이 있고 이러면 옆구리인데 그럼 옆구리에 붙였을 때 이렇게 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당연히 만약에 배가 옆으로도 많이 나왔으면. 그리고 잘록하면 잘록할수록 옆구리에 붙일 수는 없어요. 지금 보면 제가 이미 정렬이 이상할 거 아니에요. 옆구리에 붙여놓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상적인 거는 바닥과 수직인 게 좋고, 만약에 정말 뭐 몸집이 크고 이 사람은 그거 자체가 어색해요. 이미 옆구리에 붙여도 막 이런 느낌이야. 그럼 그분은 앞에 있든 조금 띄우든 괜찮아요. 여기서도 사실 외회전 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사실 해야 하죠. 여기서 하든 여기서 하든 난 외회전을 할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 거지, 여기서만 하는 거는 사실 큰 의미가 없어요. 우리 여기서도 할 줄 알아야 되고 여기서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다만 여기서가 제일 자극이 찾기 편하기 때문에 쉽기 때문에 여기서 시작을 하게 되는 거예요. 내가 관찰해야 하는 것은 팔꿈치의 위치가 고정이 잘 되어 있나를 선생님이 보게 되겠지만 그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어렵죠. 회원님들이 인지하고 움직이는 데까지 시간이 걸릴 거예요. 당연히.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콤파스처럼 정말 얘가 딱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서 얘가 또글또글 굴러가지고 계속 회전을 하겠죠. 이 사람이 느낌을 느껴야 하는 부위는 외회전근이기 때문에 날개뼈의 바깥쪽에서 내 이쪽 뼈로 이어지는 이 부분에서 느낌을 느낄 거예요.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 여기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예? 이렇게. 근데 회원님들 입장에서는 이게 뭔가 운동을 한 느낌을 느끼고 싶어. 지금 잘못됐거든요. 느끼고 싶으니까 마지막에 가서 한 번에 음, 쥐어짜면서 이미 다 망가지는 거예요. 뒤까지 이렇게 누르지 않도록. 이 느낌을 되게 조심해서 관찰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여기까지 가고 싶어요, 뭔가. 그래서 여기가 아니라 정말 회전으로 또글또글 가서 여기서. 그래서 날개뼈가 처음부터 이렇게 움직이기 시작하면 뭔가 잘못된 거죠. 그래서 날개뼈가 최대한 과하게 움직이지 않는지를 봐야 돼요. 그걸 기준으로. 그래서 뭔가 날개뼈가 모이기 시작한다면 굉장히 지금 잘못됐구나를 아시면 돼요. 이건 진짜 외회전이 아닌 거죠. 이런 느낌이 나지 않도록.